쉬운 글을 활용해 주제 중심 교육을 하는 방법, 실제 예시를 통해 살펴봅시다. 이번에는 통합학급에서 할 수 있는 장애 이해 교육을 사 차시로 짜보려고 해요. 특수교사로서 통합학급에서 장애 이해 교육을 진행할 일이 많으실 텐데요. 어떻게 하면 딱딱한 잔소리처럼 느껴지지 않으면서 효과적으로 장애 이해 교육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스토리를 읽어보면서 장애를 보다 맥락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수업을 짜보려고 해요. 중고등 통합학급에서 배리어 프리를 주제로 수업을 꾸려보겠습니다. 배리어 프리의 개념과 필요성을 이해하고 우리 주변을 배리어 프리한 환경으로 만들기 위한 방법을 고민한다는 목표를 잡아보았어요. 이렇게 사 차시로 구성한 수업을 함께 살펴봅시다. 처음 온라인 수업이 이루어지던 때를 기억하시나요? 모두에게 쉽지 않은 상황이었죠. 그런데 온라인 환경에 특히 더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기기가 부족하거나 사용이 어려운 사람, 청각장애나 시각장애가 있는 사람 등입니다. 내게는 너무 어려운 온라인 개학 스토리에서 관련 내용을 읽어볼 수 있는데요. 스토리를 읽고 이야기 나누며 모든 사람이 새로운 환경에 보다 쉽게 적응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함께 고민해봅시다. 온라인 수업은 우리가 직접 겪은 일이니 고민을 시작하기에 좋은 주제겠죠? 모둠별로 다음의 질문에 답해봅시다. 그리고 배리어 프리가 무엇인지 알아보며 일 차시를 마무리합니다. 일 차시에서 배리어 프리의 개념을 알아보았다면 두 번째 시간에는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배리어 프리의 사례를 더 알아봅시다. 함께 읽어볼 스토리는 모두 함께 갈 수 있는 중국집입니다. 세 명의 주인공이 중국집에서 만날 약속을 정하는데요. 음식의 맛보다 접근성이 좋은지를 더 생각하네요. 이 스토리를 통해 장애인의 이동권에 대해 함께 고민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스토리를 읽은 뒤 우리 동네에서 배리어 프리한 장소는 어디인지 알아보고 지도로 그려봅시다. 배리어 프리한 이동수단과 경로도 표시해봅시다. 우리 동네에는 모두가 접근할 수 있는 장소가 얼마나 있나요? 내가 자주 이용하는 장소는 어떤가요? 함께 이야기 나눠봅시다.
배리어 프리는 물리적인 영역에만 그치지 않는데요. 사람들과 소통을 하거나 정보에 접근하는 데 있어서도 장벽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삼 차 시에서는 이와 관련된 스토리를 함께 읽어봅시다. 꼭 필요한 정보가 있는데 복잡하거나 어렵게 쓰여 있어서 접근하지 못한다면 이건 역시 장벽이 될 수 있겠죠. 누구나 쉽게 인식할 수 있는 픽토그램의 필요성에 관한 스토리를 읽어보며 정보를 쉽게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봅시다. 정보 접근이나 소통에서의 장벽을 낮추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이 쓰이는데요. 삼 차 시에서는 배리어 프리 영화, 보완 대체 의사소통, 쉬운 글 콘텐츠 등 다양한 방법을 찾아보고 직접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그동안의 수업을 통해 장애는 개인적인 차원만이 아니라 사회적인 환경과 연결해 이해해야 한다는 것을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 차시에서는 모두에게 문턱 낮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우리 사회는 어떤 약속을 만들어가야 하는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함께 읽어볼 스토리는 안내견과 관련된 스토리입니다. 가게나 식당, 지하철, 버스에서 안내견을 거부하면 안 된다는 점이 법으로 정해져 있지요. 하지만 스토리의 내용처럼 이것이 잘 지켜지지 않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스토리를 함께 읽고 사 차 시의 수업을 종합해보며 토론을 해봅시다. 배리어 프리한 사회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조사해보며 우리의 의견을 정리해볼 수도 있겠죠. 이렇게 네 가지의 스토리를 읽으며 모두에게 문턱 낮은 환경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장애로 인해 차별받지 않는 세상을 만들 수 있을지 스토리를 통해 구체적으로 이야기 나눠봅시다.